개교 이래로 총장님들이 돈이 좀 많지 않을까. <laughs> 육봉에 취한 거야? 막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UNIST 학생 홍보대사 UNI의 김혜린.
이현재.
DGIST 학생 홍보대사 딜라이트의 심태보.
김소린입니다.
와. 그런데 오늘 이렇게 UNIST의 학생 홍보대사와 DGIST의 학생 홍보대사가 같이 모이게 된 이유가 뭐죠?
오늘은 바로 과학기술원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와, 너무 좋아.
좋은 것 같죠?
행복합니다 지금.
저 과학기술원에 대한 이상한 소문을 하나 알고 있는데 학생들이 체크무늬 남방을 많이 입는다는 소문이 돌더라고요.
정말 이 회피로서 자존심을 긁는 말인 것 같아요. 과학기술원에 대한 팩트체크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학업량이 다른 대학에 비해서 많다. 하나, 둘, 셋.
어? 나만 X 했네?
뭐야?
<laughs>
혼자?
많지 않은가 봐요. <laughs>
아, 이 정도면 할 수 있다.
요 정도는,
요 정도? 와, 요 정도?
와, 역시 멋있다.
멋있다.
나 종합대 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나한테 전화를 해. 그러면 맨날 어디야? 그럼 나 독서실이야 이러고 맨날 곧 실험한다 하고 하니까 너 왜 이렇게 바쁘냐고 많이 하더라고.
이 학업량이 많다라고 느낀 게 나는 사실 학교 다니면서 과제가 되게 많다라고 생각도 많이 했고, 또 들은 과목수 대비 다른 친구들이랑 또 얘기하다 보면 내가 훨씬 더 많다라고 많이 느꼈거든.
오, 맞아.
그래가지고 나만 이렇게 느낀 게 아니라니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도 19학번 기준으로 졸업 학점이 140학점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과학 공부나 수학, 뭐 인문 그런 걸 하나 두 개씩 듣다 보니까 이제 과제도 뭔가 많아지게 된 것 같고 그래서 공부량이 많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 진짜. 우리 유니스트는 졸업학점이 19학번 이전에 입학한 사람들 기준으로는 이공계열은 142학점, 그리고 경영계열은 141학점. 그래가지고 이제 디지스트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20학번부터 이후에 입학한 친구들은 124학점 정도만 들으면 된다고 해.
우리도 뭔가 1학년 때 전공이 없거든. 너네도 혹시 전공이 없지?
음.
어,
그래서 뭔가 전공이 없으면 다양한 걸 해야 되니까 뭔가 수업도 많이 듣고 과제도 많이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은 것 같아. 종합 때 그런 1학년에 필수 과목들이랑 그렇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그래서 나는 뭔가 부담이 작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졸업할 때 또 필요한 거 다들 많이 있지 않나?
어, 맞아. 우리 UNIST 졸업 관련해서 또 얘기를 하자면,
공인 영어 성적이 필요하고 또 연구 인턴십 또는 창업 인턴십 그런 여러 가지 인턴십 학점이 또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연구 인턴십을 지금 하고 있거든. 그래서 지금 사실 연구 인턴십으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 또 우리 연구실이랑 잘 맞아서 되게 오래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뭔가 이렇게 졸업 요건이긴 하지만 뭔가 그 과정 속에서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것 같아.
그 너네 졸업하려면 공인영어 성적 필요하다고 했잖아. 근데 우리는 딱히 그게 필요한 건 아니거든.
음,
근데 우리가 FGAP라고 해외 어학연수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그 신청 자격이 되려면 공인 영어 성적이 필요해서 사실 필요한 건 맞는데 공인 영어 성적 같은 경우는 다른 종합대 친구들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조금 DGIST 특성적인 걸 말하면은 연구 프로그램인 UGRP나 URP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입시를 할 때 종합대와 과학기술원을 고민했다. 하나, 둘, 셋.
나만 고민했어.
또 우리만 진심이야? 나는 우선 꿈 자체가 연구원이나 또는 대학원에 진학하는 게 꿈이었어서 아무래도 종합대학에 비해서 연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추어진 과학기술원에 이제 진학을 하고자 생각을 했었는데 꿈 자체가 이제 연구원이나 대학원 이제 교수 쪽이다 보니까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
교수님.
왜 그런가 대구학생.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과학기술원에서 좀 이런 이과틱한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음.
연구원이 꿈은 아니었는데 연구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그래서 또 우리 학교 그런 여러 프로그램들이 되게 좋게 느껴졌던 것 같고.
뭔가 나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좀 이런 과학 쪽 관심이 많기도 했고 연구 같은 것도 많이 했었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학교에 가서도 계속 이어서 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커서 사실 과학기술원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었고, 물론 나도 너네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카드는 다 썼지. <laughs> 사람 이름 모르잖아. <laughs> 그래도 과학기술원이 되면 과학기술원을 와야겠다는 마음이 있었거든.
음. 나는 너네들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나는 연구원의 꿈이 없었거든, 사실. 결론적으로 나는 지금 우리 학교의 생활에 만족을 한단 말이야. 나는 내가 DGIST 온 처음 학생이거든, 우리 학교에서.
어, 진짜? 오.
어, 그치?
오.
나도 이제 우리 학교 개교 이래로 13년간 한 명도 없다가 이제 내가 처음 과학기술원에 이제 입학한 케이스라서 선생님들이 아주 막 등가 등가 좋아했었지.
아, 정말. 그래도 너네들이 여기를 선택한 만큼 그만한 메리트가 있었다는 건데, 혹시 과학기술한 메리트가 뭘까?
어. 우선은 정말 외진 곳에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아까 맨 처음에 말했다시피 연구에 되게 많이 중점을 두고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실제로 학부생들이 이제 어떤 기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기기에 대한 이 교육을 받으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 선배들이 이제 하나의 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거든. 이제 슈퍼템이라는 건데 투과 전자현미경 TEM이라고 하잖아.
음.
그게 하나에 57억이나 든대.
야,
57억이면 강남 아파트가
나한테는 뭔가 소중한지 몰랐던 기기들이 있는데 약간 보면은 엄청 비싸다던가 약간 깜짝깜짝 놀라는 게 되게 많아.
어, 맞아, 맞아.
음.
그냥 길 가다 보면 뭐지? 막 이러는데 알고 보면 막 57억 막 이렇게 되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 UNIST도 그러겠지만 과학기술원의 특징 중 하나가 좀 인원이 적은 게 좀 특징인 것 같아. 종합대보다도 당연히 적고 또 UNIST보다도 우리 학교는 이제 한 학년에 이제 200명 내외이다 보니까 엄청 적거든. 인원이 적으니까 다 알잖아. 건너 건너 알고 장학금 이런 것도 또
아,
맞아.
이제 n분의 1로 다 되는 거야.
지원이 진짜 빵빵하지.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장학금 같은 것도 지원이 되게 주변에 상가도 되게 많고.
그리고 뭔가 기회도 훨씬 더 많이 주어지는 것 같아.
맞아,
그게 약간 좀 인기가 좋은 뭐 연구실이나 이런 것도 되게 학부생인데도 이렇게 되게 편하게 받아주시거든. 그래서 그런 것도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
그래서 과학기술원의 장점이 되게 많잖아. 연구 장비 같은 것도 있고 교수님도 있고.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정의를 찾아왔는데 일반 종합대학과 다르게 연구원 양성 및 과학기술계의 발전에 이바지할 학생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설립되었다.
그 이유에 맞게 과학기술원은 교육부의 관할이 아닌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관할이며 총 정원수가 상당히 적은 편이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연구에 대한 많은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고 학술 분위기가 잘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뭔가 딱 과기설 뜻 들으면 되게 좀 딱딱하고 그런 이미지인데 사실 우리가 직접 생활하면 다 느낄 수 있는 부분인
음,
맞아, 맞아.
것 같아.
맞아, 맞아.
방금 우리가 다 말한 것 같아.
음.
장학금을 받기 어렵다. 하나, 둘, 셋.
그치, 이건 X지.
아,
그치.
아, 드디어 통했다.
드디어.
드디어 통했다.
알게 모르게 갑자기 돈이 들어 학교에서.
어, 맞아, 맞아.
내가 봐도 지원을 많이 해준다고 느껴.
이제 장학금 받는다고 하면 또 고생했다, 부모님 좋아하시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잖아.
아, 그래, 누구는 막, 내가 이제 학교를 장학금 받으면서 다닌다고 하니까 막 과에서 5등 정도 안에 드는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얘기하더라고.
음, 맞아, 맞아.
5등이면 나는 못 받아.
나도.
그래서 우리 학교도 등록금을 전액 지원해준단 말이야. 우리는 학사경고만 안 받으면 등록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아.
근데 그 등록금이랑 별개로 생활지원금도 들어온단 말이야. 근데 그게 달에 한 번씩 들어와. 그거를 우리는 뒷봉이라고 한단 말이야. 들어오는 날짜가 되면은 수업 시간에 약간 조금 웅성웅성 될 때가 있어.
오, 맞아, 맞아, 맞아,
뭔지
맞아, 맞아.
맞아.
알지, 알지, 알지.
야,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수업 즐겁게 듣고 외식하러 나가는 날이거든, 그날이.
어, 맞아. 뒷봉 하니까 우리도 또 뒤질 수 없잖아. 육봉에 취한다고. 거의 이제 학교에서 달마다 돈이 들어오면은 딱 입금되었습니다. 딱 뜨면 꿀꺽 하고 <laughs> 육봉에 취한다 막 이러면서 하는데 우리도 진짜 똑같이 다 학교 다니는 거 똑같은 것 같아. 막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하고 지금쯤이면 들어올 때 됐는데
음.
그 입학할 때 그 입학 성적 우수자한테는 또 추가적으로 또 많은 장학금을 주기도 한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약간 우리는 과별로도 이렇게 지원을 되게 많이 해줘서 쏙쏙 잘 찾아먹는 친구들 있더라고.
음.
내가 생각하기엔 총장님들이 돈이 좀 많지 않을까.
또 그런 지원들뿐만 아니라 사실 뭔가 기숙사에 대한 얘기도 조금 하고 싶어.
어, 그치.
사실 우리는 기숙사에 대부분 학생들이 많이 사는 편이거든. 뭐 자취를 하기도 하지만. 근데 사실 기숙사가 우리는 이제 130%를 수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
진짜.
그래서 학생들이 원하기만 하면 기숙사에 떨어질 염려 없이 원하면 이렇게 기숙사에 살 수 있는데 아무래도 기숙사에 살다 보니까 이렇게 값이 비싸지도 않고 그리고 뭐 방을 따로 구해야 하는 그런 것도 없다 보니까 되게 그런 면에서도 생활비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맞아. 우리도 기숙사가 전원 수용 가능하단 말이야. 그래서 기숙사를 떨어질 걱정은 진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기숙사비도 UNIST랑 마찬가지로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어서 등록금이랑 생활지원금이랑 기숙사비 이런 모든 지원이 공부에 집중하거나 연구에 집중하기에 되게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해.
맞아.
해외 연수 프로그램에 참여해본 경험이 있다. 하나, 둘, 셋.
뭐야? 너
좀 갈렸네, 약간.
그러네.
어, <laughs> 나는 사실 엄연히 말하면 해외를 가서 했던 체험은 아니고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참여하기가 힘들었는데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진행하는 뭔가 온라인 해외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게 있었어. 그래서 뭔가 유수의 기관이나 대학에서 이렇게 제공하는 강의를 듣고 수료할 수 있는 비용을 지원해 주셨었거든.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했는데 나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조금 아쉽긴 했지만.
온라인이어서 조금 아쉬웠을 것 같긴 해.
음,
그러니까 직접 해외 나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뭔가 좀 그 기분 내는 것도 솔직히 좀
맞아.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있잖아. 가고 싶어 하는 이유 중에 그게 좀 없어서.
맞아. 그 로망이 조금 아쉬웠어. 음. 아까 초린이도 약간 고민한 것 같은데.
맞아. 그 내가 고민을 하다가 X를 든 게 내가 FGAP라고 아까 말한 해외 연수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우리 학교에서 많은 학생들이 가고 왜냐면 그게 조건이 공인 영어 성적만 충족하면 되거든. 그래서 그거를 가려고 수강 신청도 다 하고 했는데 역병이 도는 바람에 못 갔거든.
아,
너무 아쉽지. 딱 2학년 때 갔었어야 했는데 어, 지금은 갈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맞지. 맞아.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응.
뭔가 이 코로나19 상황이 빨리 진정돼서 우리도 졸업하기 전에, <laughs> 졸업하기 전에 다녀올 수 있으면
그니까 제발 좀 끝났으면 좋겠어.
맞아.
좋겠다.
나는 이 전 세계가 모두 아는 하버드 CEAS라는 프로그램이 있어. UNIST랑 하버드 대학이랑 이제 같이 협약을 맺어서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하버드 공학대 학생들이랑 우리 UNIST 공학대 학생들끼리 서로 만나서 뭐 연구 프로그램도 하고 그리고 서로의 문화를 좀 체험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해. 그래서 그걸 꼭 해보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 만약 그게 안 되더라도 미국이나 영국에 있는 대학교에 가서 똑같이 연구 프로그램이나 연수 프로그램 그런 것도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린이가 아까 얘기했던 그 FGLP를 나도 가려고 해서 이제 토익 공부를 했는데 다른 하는 활동이 있어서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FGLP는 못 가게 됐는데 나중에 3학년이나 그쯤 돼서 듀라라는 프로그램을 참여해보고 싶어. 이제 듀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해외 연구실에서 인턴 생활을 하는 건데 오사카 대학교 가서 색다른 연구 같은 거 혹시 있으면 그걸 하고 싶고.
나도 듀라도 체험해보고 싶고 ICT라는 해외 그 봉사 프로그램이 있는데 좋은 의미를 가진 활동이니까 그것도 참여해보고 싶어 나. 오늘 처음으로 UNI랑 딜라이트가 만나서 얘기해봤는데 다들 어땠어?
너무 좋았어.
좋았던 거 맞지?
<laughs> 맞아?
<laughs>
이 유니스트랑 이 DGIST 홍보대사끼리 서로 만나서 이렇게 얘기해볼 기회가 별로 없는데 서로에 대한 학교의 생활도 들어보고 또 공통점 차이점도 알아갈 수 있어서 되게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아.
맞아.
오늘은 이렇게 유니스트와 디지스트의 장점 그리고 각 학교의 좋은 프로그램들에 대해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끝내기 너무 아쉽지 않나요?
맞아.
아쉽습니다.
진짜 아쉬워.
근데 여러분 아쉬워하지 마세요. 또 다른 홍보대사님들이 저희가 하지 못했던 또 다른 이야기를 영상으로 준비하고 있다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또 다른 궁금증을 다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2편을 기대해주세요.
어? 우리로 끝나는 거 아니었어? 2편이 있다고? 아니 왜 나는 안 알려주고 왜 너희끼리만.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왜 난?